샬롬! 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하나님께서 아직 보이지 않는 일들에 대하여 경고하셨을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방주를 마련하여 자기 가족을 구원했습니다. 이 믿음을 통하여 그는 세상을 단죄하고 믿음을 따라 얻는 의를 물려받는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한돌교회 아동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믿음의 사람 노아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 세상은 죄로 가득 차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안타까워하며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이 사람들의 죄악으로 가득 찼구나. 이들을 창조한 것이 후회된다. 안 되겠다. 내가 이들을 심판하여 없애버려야겠다. 하지만 이처럼 악한 세상 속에서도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노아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찾아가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이 땅이 사람들의 죄로 가득하구나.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없애버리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너와 너의 가족들은 살려줄 것이다. 그러니 오늘부터 너는 나무를 잘라서 큰 배를 한 척 만들어라. 내가 40일 동안 큰 비를 내려 온 세상이 물에 잠기게 만들 것이다. 너와 너의 가족들은 배를 만들어 그 배에 들어가도록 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노아는 고민에 빠졌어요. 그동안 이 세상이 비 때문에 물에 잠긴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고민했던 거죠. 하지만 노아는 한 번도 본 적 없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기로 결심했어요. 그래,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그대로 이루어질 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배를 만들어야겠다. 이처럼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온 세상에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물에 빠져 죽고 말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아서 다시 세상에 의를 이뤄갈 수 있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오늘 우리는 이 노아의 믿음을 배워야 해요. 노아는 처음으로 큰 비를 통해 세상을 심판할 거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이제껏 살면서 단 한 번도 비 때문에 세상이 물에 잠긴 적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노아는 자신의 경험이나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기로 했어요. 여러분, 노아처럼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고 우리에게 반드시 옳은 것을 말씀하시는 분이심을 믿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을 수 있어요. 또 노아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었어요. 노아는 배를 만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어요. 여러분, 노아가 살던 당시에는 지금처럼 큰 공장이나 건설 기구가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큰 배를 만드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해서 오랜 시간에 걸쳐서 큰 배를 만들었어요. 이처럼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있는 그대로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이 있다면은 내가 친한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지만 나를 미워하는 저 친구는 사랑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나를 미워하는 친구도 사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거예요. 이처럼 노아의 믿음을 배워서 우리도 노아처럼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들도 하나님의 축복을 상속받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실 거예요. 오늘 하루 이 노아의 믿음을 잘 기억하고 나도 노아처럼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어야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야지 하는 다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이 시간 함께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오늘 저에게도 노아의 믿음을 주세요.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해주세요. 노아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상속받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따라서 제자의 삶을 향해서 고고!